불 꺼진 시상식장, 홀로 켜진 훈련장의 조명, 이천이십오 년 엠비씨 연예대상 화려한 무대 위에서 베스트 커플상이 호명됩니다. 객석에서는 환호와 박수가 터지고 수상자들은 눈부신 드레스를 입고 트로피를 듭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조명이 꺼진 한 체육관, 이곳에는 단 한 명의 선수가 땀에 젖은 연습복을 입은 채 묵묵히 점프와 리시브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선수의 이름은 인쿠시. 예능은 막을 내렸지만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예능이 무슨 진짜 스포츠냐고. 그건 그냥 스토리이고 연출일 뿐이라고. 하지만 인쿠시는 그 모든 스토리를 몸으로 살아낸 선수입니다. 단순한 외국인 용병이 아닙니다. 신인 감독 김연경이 남긴 제팔 구단 창단이라는 약속의 불씨를 현실로 옮기기 위해 홀로 남겨진 마지막 생존자이자 살아 숨쉬는 유산입니다. 다른 선수들은 각자의 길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인쿠시는 이 프로젝트가 남긴 유일한 증거이자 가장 혹독한 실험대 위에 놓인 존재입니다. 그녀가 이 코트에 선다는 건 단순히 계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마추어의 꿈도 프로에 닿을 수 있다는 예능이 남긴 메시지를 증명해내야 한다는 무게와도 같은 일입니다. VCT 스포츠 채널이 오늘 다루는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인쿠시의 존재를 하나의 이벤트로 소비하고 끝낼 것인가? 아니면 그녀가 보여주려는 진짜 스포츠의 과정을 끝까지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녀의 다큐멘터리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후에도 홀로 켜진 체육관의 조명 아래에서 그 빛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리시브 사 퍼센트의 의미, 비난이 아니라 경이로 봐야 할 숫자. 인쿠시의 리시브 효율은 사 점 칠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수치만 보면 처참하죠. 비난도 당연히 쏟아집니다. 프로 수준이 안 된다. 애초에 왜 데려왔냐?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이 숫자를 단지 실패의 증거로만 받아들여야 할까요? 다시 생각해 봅시다. 이 리그는 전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목적타 서브가 날아오는 곳입니다. 매 세트 수십 번의 집중 서브가 인쿠시를 향해 정확히 날아듭니다. 십구 세 대학 무대를 갓 졸업한 신인이 프로 데뷔 이 개월 채 국내 최고의 목적타를 세 개 연속으로 받아낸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일입니다. 그녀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경기장을 떠나지도 않았고 리베로에게 떠넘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온몸으로 부딪히며 배웁니다. 실패하는 법을 알고 그 실패에서 버티는 법을 체득합니다. 이 사 퍼센트는 능력 부족의 낙인이 아니라 버틴 자에게만 남는 흔적, 즉 성장의 멍입니다. 멍은 고통스럽지만 근육이 만들어지는 가장 원초적인 신호입니다. 한 번 더 되묻고 싶습니다. 유리는 리시브 사 퍼센트라는 수치를 보고 얼마나 쉽게 낙인을 찍고 있는가? 그 숫자 뒤에 숨은 맥락, 그 안에서 흘린 땀과 눈물의 무게, 이 모든 걸 무시한 채 단순한 승률로만 선수를 평가한다면 우리는 과연 성장을 이야기할 자격이 있는 걸까요? 지금 인쿠시는 성장과 실패 사이 그 극단적인 경계 위에서 혼자서 외주를 걷고 있습니다. 그녀의 흔들림은 사실 우리 모두가 외면한 스포츠의 본질일지도 모릅니다. 고희진이 본 것, 흙 속에 숨겨진 칠십 퍼센트의 빛. 인쿠시를 둘러싼 논쟁에서 사람들이 가장 자주 꺼내드는 숫자는 리시브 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고희진 감독이 본 숫자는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공격 성공률 칠십 퍼센트. 이 수치는 단순히 득점이 많이 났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팀 리시브가 무너지고 토스의 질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스윙으로 득점을 만들어냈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프로 무대에서 진짜 희귀한 재능은 완벽한 조건에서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불완전한 상황에서도 점수를 만들어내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여러분이 감독이라면 지금 당장 안정적인 십 점을 보장하는 선수와 지금은 불안하지만 미래에 이십 점을 만들 수 있는 선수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겠습니까? 고희진 감독의 선택은 분명했습니다. 그는 완성된 기계를 고르지 않았습니다. 아직 자라나는 생명체를 선택했습니다. 이건 낭만이 아닙니다. 도박도 아닙니다. 프로스포츠에서 가장 비싼 자산은 성장 곡선이 보이는 선수입니다. 사 점 육 퍼센트는 지금 잘한다는 증거가 아니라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위험도 큽니다. 공격은 통하지만 수비가 무너지면 팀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선택은 감독에게도 부담입니다. 연패가 이어질수록 이 결정은 고집으로 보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다시 숫자를 봐야 합니다. 세 점 육 퍼센트는 아무나 만들 수 없는 수치입니다. 특히 십구 세 선수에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 숫자는 말합니다. 이 선수는 완전히 다듬어지면 리그의 판을 흔들 수 있는 재료라고. VCT 스포츠 채널이 이 지점을 강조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성공한 선수는 많지만 성장 중인 선수를 이 정도로 극단적인 환경에서 지켜볼 기회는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인쿠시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아무것도 없는 상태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 그녀는 깨질 위험이 가장 큰 단계에서 가장 빛나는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가와티의 환영, 그리고 기다림이라는 이름의 시험. 정관장이 연파에 빠질 때마다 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이름이 있습니다. 메가와티. 지난 시즌 팀을 봄배구로 이끌었던 완성형 에이스. 그리움은 자연스럽습니다. 사람은 불안할수록 과거의 확실함을 찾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한번 멈춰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메가와티와 인쿠시는 같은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는 선수일까요? 메가와티는 이미 전성기에 도달한 선수였습니다. 리그에 적응을 끝낸 상태였고 팀은 그녀를 중심으로 전술을 짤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인쿠시는 이제 막 프로 무대에 올라선 성장형 자원입니다. 같은 잣대를 들이대는 순간 비교는 평가가 아니라 형벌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누가 더 낫냐가 아닙니다. 팀이 어떤 방향을 선택했느냐입니다. 당위 성적을 최우선으로 둘 것인가, 아니면 미래 자산을 키우는 길을 갈 것인가, 둘 다 옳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선택을 명확히 설명하지 않을 때 생깁니다. 설명이 없으면 팬은 과거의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메가와티의 그림자는 점점 더 커집니다. 이 지점에서 기다림이라는 단어를 다시 정의해야 합니다. 기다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관리이고 설계이며 책임입니다. 선수를 보호하는 방식, 역할을 조정하는 전략, 실패를 측정하는 기준, 이 모든 것이 없으면 기다림은 방치가 됩니다. 그리고 방치는 선수를 가장 빠르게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장의 승리입니까? 아니면 몇 년 뒤 팀을 대표할 얼굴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달라질 때 인쿠시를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집니다. 메가와티의 환영은 그 자체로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환영이 현재의 선수를 집어삼킬 때 팀은 미래를 잃습니다. 인쿠시는 누군가의 대체품이 아닙니다. 그녀는 전혀 다른 시간대에 있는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비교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정관장이 어떤 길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을 끝까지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 답은 다음 경기에서 조금씩 드러날 것입니다. 코트 밖에 진짜 베스트 커플, 김연경의 보이지 않는 손. 이천이십오 년 엠비씨 연예대상 베스트 커플상 수상 소식이 전해질 때 그 자리에 없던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김연경 그리고 인쿠시. 화려한 무대 대신 그들은 조용한 체육관을 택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이유를 단순히 시상식 불참 이슈로 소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뒷면엔 우리가 몰랐던 깊고 단단한 멘토십의 서사가 존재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어느 날 인쿠시는 눈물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김연경이 건넨 말은 단 한 문장이었습니다. 도망가지 마. 이건 방송용 대사가 아니었습니다. 선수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 무너질 위기에 놓인 십구 세 소녀에게 전한 진심의 메시지였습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인쿠시는 백육십칠 분간 자발적인 훈련을 감행했습니다. 카메라도 없고 관중도 없는 그 시간에 그녀는 스스로를 단련했습니다. 그리고 김연경은 정작 자신은 은퇴 선수임에도 다른 팀 선수의 재기를 돕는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진짜 베스트 커플이란 무엇일까요? 팬들에게 로맨틱하게 보이는 예능 속 장면들일까요? 아니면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묵묵히 서로를 지탱해주는 이런 조용한 헌신일까요? VCT 스포츠 채널은 이 관계를 코트 밖의 진짜 서사라고 정의합니다. 우리가 보지 못한 그늘 속에서 스승은 제자를 믿었고 제자는 그 믿음을 훈련으로 증명했습니다. 그 결과 인쿠시는 지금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경기 중 눈물을 흘리면서도 다시 서브를 받아내고 스파이크를 때리고 마지막까지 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배경에는 김연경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었습니다. 지도자란 자격이 아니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그녀는 책임지지 않아도 될 사람을 끝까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쿠시는 그 기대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한 인간이 성장해 나가는 리얼 다큐멘터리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진짜 베스트 커플이 있습니다. 팔구단은 팀이 아니라 정신이다. 예능 프로그램 신인 감독 김연경이 제팔 구단 창단을 외쳤을 때 많은 이들은 그것을 단순한 새로운 팀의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엔 더 깊은 철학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팔 구단은 물리적인 구단이 아니라 정신의 상징입니다. 기성 시스템에 속하지 않은 이들이 용기를 내어 한계를 깨고 도전하는 그 과정 자체, 그게 바로 팔 구단의 본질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인쿠시는 이 정신을 따르고 있을까요? VCT 스포츠 채널은 이 질문에 대해 단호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녀는 누구보다 팔 구단의 본질을 실천하고 있다. 리시브 사 퍼센트, 서른세 개의 목적타 서브, 사 연패라는 수렁, 이 모든 수치는 실패의 지표가 아니라 도전을 견디는 증거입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건 대국민 사기극 아니냐. 하지만 진짜 사기극은 성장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채 단기 결과만을 요구하는 태도입니다. 성장은 선형 그래프가 아닙니다. 오히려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며 비로소 단단해지는 과정입니다. 인쿠시는 지금 바로 그 과정을 전 국민 앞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팔 구단의 꿈은 잠시 멈춘 게 아니라 이렇게 형태를 바꿔 계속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신은 팀 정관장에도 점차 스며들고 있습니다. 당이 성적보다 성장을 선택한 용기, 그 선택을 실현하고 있는 한 어린 선수를 지켜보는 것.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팔 구단의 엔딩 크레딧을 함께 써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성장 서사의 증인입니다. 팔 구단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 실패 앞에서 도망가지 않는 태도, 그리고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성숙한 응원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지금 인쿠시의 몸에서 분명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정관장의 딜레마와 용기 있는 동행, 사연파의 팬들의 분노, 그리고 인쿠시 교체론, 정관장 배구단은 지금 단 한 명의 선수를 두고 거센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구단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인쿠시를 향한 대중의 비판, 리시브 효율 사 퍼센트라는 수치, 이 모든 외압 속에서도 고희진 감독과 구단은 그녀를 선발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말 단순한 배짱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긴 호흡의 전략일까요? VCT 스포츠 채널은 이 결정을 단기 포기가 아니라 장기 승부라고 정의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아시아 쿼터 에프에이 시대가 도래합니다. 그 흐름 속에서 정관장은 외부 수혈이 아닌 내부 육성이라는 리스크 높은 길을 택했습니다. 그 중심에 아직 미완의 십구 세 선수 인쿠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선수를 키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정관장은 지금 자신들의 철학과 브랜드 정체성을 걸고 한 명의 선수를 통해 정관장의 배구란 무엇인가를 새로 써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리스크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스포츠에서 진짜 명문 구단이란 결과에만 반응하지 않고 과정을 설계할 줄 아는 조직입니다. 인쿠시와 함께하는 시간은 정관장에게도 성적 너머의 서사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패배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이 선택이 정관장 배구의 분기점이었다는 것을 사람들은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이 시점에서 시청자 여러분께 하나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장이라는 단어는 언제 가장 빛나는가? 결과가 나왔을 때일까요? 아니면 무너질 것 같은 순간에도 멈추지 않을 때일까요? 정관장은 지금 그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남은 건 우리가 그 용기 있는 선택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 사 연패에 리시브 사 퍼센트, 눈물, 그리고 수많은 비난, 이 단어들만 보면 지금 인쿠시의 이야기는 실패의 연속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그녀는 지금 프로 무대의 가장 가혹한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세례 앞에서 도망치지 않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도 다시 코트에 섭니다. 서브를 맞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이런 모습은 어쩌면 결과보다 더 값진 장면입니다. 왜냐고요? 그녀는 지금 한 명의 선수가 아닌 수많은 꿈을 짊어진 팔 구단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예능이 끝나고 대중은 웃고 떠났지만 그 무게를 실제로 지고 있는 건 바로 인쿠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소녀의 진짜 성장 드라마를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한 명의 도전을 끝까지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단지 승패로만 선수를 재단한다면 우리는 또 한 명의 가능성을 너무 이르게 놓쳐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녀에게 지금 필요한 건 기술 코치도 전술 변화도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할 수 있다는 한마디의 따뜻한 응원, 그 한마디가 오늘도 그녀를 버티게 하고 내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VCT 스포츠 채널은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응원의 방식을 바꿔보자고. 잘할 때만 박수를 보내는 게 아니라 무너져도 다시 일어설 때 더 큰 박수를 보내는 문화. 그게 바로 팔 구단이 남긴 진짜 정신 아니겠습니까? 언젠가 인쿠시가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진짜 프로 선수로 웃는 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 기적의 전 과정을 함께한 증인이다.